나 일단 백업 한번 해줘. 밀려비 치자. 밀려비 치게. 밀려비. 밀려비 칠게. 밀려비 쳐. 밀려비 칠게. 밀려비 계속 쳐. 기니피그, 기니피그. 오케이. 법사, 법사 치는 중. 법사, 법사. 오케이, 다른 애. 캐츠, 캐츠 쳐, 캐츠. 캐츠 치는 중. 캐츠 치는 중. 밀려비, 밀려비 징 찍었다. 오케이. 캐츠, 캐츠, 캐츠. 오케이. 다시, 아직 있어, 아직 있어. 그 다음에 참외 수녀, 아래 참외 수녀, 아래 참외 수녀, 아래 참외 수녀. 오케이. 법사. 자, 목 좀 잡아줘. 목 좀 잡아줘. 나 몹에 낑겼어. 기니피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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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니피그. 밀려비 볼게. 밀려비, 밀려비 볼게. 밀려비, 밀려비, 밀려비. 캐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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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츠. 육화 봐, 육화. 오케이, 법사. 뭉쳐, 뭉쳐, 뭉쳐. 여기 누가 있어? 투망이 대기하고 있어, 지금.
전령하지 마.
와서.
왔다. 오징어 게임. 아이.
와서.
왔다. 딱따구리.
밀려비 보는 중, 밀려비 보는 중. 컷.
흰까마귀, 흰까마귀 가요.
망냐, 망냐 보는, 망냐 보는 중.
띠롱이, 띠롱이, 우리 띠롱이. 우리 띠롱이.
건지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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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지디.
싱클제민, 싱클제민. 법사, 법사, 싱클제민.
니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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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카.
다이 다음. 기니피그.
니카 보는 중.
기니피그.
기니피그.
다이. 법사, 아이고, 까비. 마족이룬 소드. 로우가 방석 좀 켜주라.
예, 왔어, 왔어.
왔다. 밀려비.
흰까마귀, 흰까마귀.
다음. 망냐. 망냐징.
띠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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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롱.
다음. 숫자. 나 패도 걸렸다.
컷. 딱따구리, 딱따구리, 딱따구리.
아, 또 찍어줄 거네.
니카, 니카 봐줘, 니카 봐줘, 니카 봐줘.
개 살았다, 살았다. 다음. 오징어 게임.
마족의 룬소드, 니카 봐줘, 니카, 니카 봐줘, 니카, 니카, 니카 봐줘.
다음. 기니피그. 기니피그.
기니피그.
왼쪽에.
컷.
다이. 까비. 애들 올라온다. 니카 올라온다.
딱따구리, 딱따구리.
밀려비, 우리 밀려비. 밀려비 찍어.
딱따구리, 컷.
다이, 다음.
기니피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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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니피그 계속 봐.
다른 거 마조, 우리 마조. 마조. 니카 칠게, 니카 칠게.
오케이.
니카 칠게.
숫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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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숫자 봐, 숫자, 숫자.
우리 띠롱이, 우리 띠롱이, 띠롱이.
컷. 딱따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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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따구리. 딱따구리 치는 중. 컷. 건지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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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지디. 건지디.
아이고. 죽었어. 나 죽었다.
마족의 룬소드. 흰까마귀, 흰까마귀 다시.
나 죽었어.
오케이. 데몬 잡으러 갈게요. 데몬 잡을게요.
됐다. 법사일 됐다. 다음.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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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니카 봤어. 우리 파, 니카 봐.
밀려비, 우리 밀려비, 우리
우리 카. 기니피그로 바꿨어. 기니피그로 바꿨어. 오징어 게임, 오징어 게임 보는 중. 오징어 게임.
나 죽었어. 지금 못 찍어.
캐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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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츠 봐줘.
못 찍어.
캐츠, 캐츠 보는 중. 나 걸렸어. 나 걸렸어. 나 걸렸어. 오케이. 땀내 파. 띠롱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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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롱이 보는 중. 오케이. 다른 애 니카, 니카, 니카 보는 중. 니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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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카.
올라가요.
컷.
아이.
마세요.
딱따구리, 딱따구리
니카, 니카 계속 보는 중. 니카 계속 봐. 니카 계속 봐. 니카 계속 봐. 오케이.
나 패도 걸려, 누구한테 걸렸지?
법사의 기니피그, 기니피그. 캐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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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츠. 숫자, 숫자, 숫자.
자.
위에. 오케이. 대기. 와서 아니다. 버려, 버려, 버려. 버려, 버려. 밑에 기니피그, 기니피그 찍었어.
올라온다, 올라온다. 지금.
기니피그, 기니피그 계속 보세요.
우리 띠롱이, 우리 띠롱이.
아, 기니피그 계속 봐.
아이. 캐치.
패도 패도 패도
아, 패독, 우리 스톱. 법사 1, 법사 1, 법사 1.
기니피그 다시, 기니피그 다시. 오케이.
오케이, 기니피그.
캐츠, 캐츠 보는 중, 캐츠 보는 중.
아, 기니피그.
컷. 권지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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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권지디.
기니피그 치는 중 다이, 다음.
컷.
다이, 니카, 니카.
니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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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카 볼게요. 니카, 니카.
다음. 아, 니카 있다, 아직 있다, 니카.
니카 계속 보는 중.
다이, 다음. 아, 니카 있네.
아직 있어요, 아직 있어요. 니카 있어. 컷.
좋아. 좋아. 어따, 많다, 야.
예.
오케이.
잡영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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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영어.
안녕하, 다음.
오케이. 망냐, 망냐 보는 중, 망냐 보는 중, 망냐.
숫자, 숫자, 우리 숫자. 우리 숫자.
밀려비, 밀려비 보는 중, 밀려비. 밀려비 다시, 다시 밀려비 다시. 아직 있어, 밀려비 아직 있어.
아, 기니피그, 우리 기니피그, 우리 기니피그.
밀려비 아직 있어.
물건이.
기니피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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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니피그. 밀려비랑 기니피그 아직 있어.
기니피그 치는 중.
밀려비, 밀려비, 밀려비.
계속, 계속 쳐야 돼. 밀려, 오케이.
밀려비 치는 중.
밀려비 계속. 밀려비 다이, 다음. 니카 말고.
망냐, 망냐, 망냐.
아. 자.
니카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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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카바.
됐다. 우리 기니피그, 우리도 기니피그. 뒤에 잡혔어.
니카바, 니카바.
형님, 저 패도, 기니피그.
니카바, 아까 니카바, 니카바.
오케이, 풀었어.
그러니까 니카.
오케이.
니카 계속 봐, 니카 계속 봐.
기니피그 마지막 중.
니카 계속 봐. 니카 계속 봐.
나 패독.
우리 파티 니카 계속 봐.
보고 있어.
우리가 니카만 보면 돼. 우리가 니카만 오케이. 이제 아무나 잡어. 아무나 잡어. 맛집이야, 맛집.
우리
오케이. 아무나 잡어.
야, 오징어. 자, 자, 자.
니카 없으면 뭐 없어, 이 새끼들.
다이.
밀려비, 밀려비 보는 중.
밀려비, 밀려비.
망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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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냐.
망이야. 다이, 다음. 찌까마귀 다이. 오케이. 니카 있다, 아직. 니카. 니카 있잖아.
텔자리로, 텔자리로 뛸게요. 텔자리 쪽으로 뛰어.
니카, 니카 보는 중.
니카, 니카, 오케이. 텔자리 쪽으로 뛰어, 텔자리 쪽.
니카 치는 중, 애들.
왔어, 베스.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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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띠릉이, 띠릉이, 띠릉이 봐. 띠릉이 보는 중, 띠릉이 보는 중. 띠릉이, 띠릉이, 띠릉이. 기니피그, 기니피그, 기니피그. 니카, 니카 봐줘, 니카 봐줘. 우리 파티 니카 봐줘.
우리 밀려비, 우리 밀려비.
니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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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카. 오케이.
법사. 법사, 여기 법사 징.
법사징. 컷.
오케이.
앞으로 가야 되는데 왜 안 나가? 민조, 민조, 민조.
기니피그.
니카, 니카 좀 봐줘. 니카 좀 봐줘야 돼.
우리 기니피그.
예.
캐츠.
니카, 니카 계속 봐줘. 니카 계속 봐줘.
아,
니카 계속 봐주세요. 나 힐 좀 줘.
방이야. 우리, 아, 니카.
오케이.
니카, 아,
보스 잡아, 보스 잡아, 이제 보스 잡아.
뒤로 빠지자. 애들 있다. 뒤로 빠져. 띠롱이.
텔자리로, 텔자리로, 텔자리로 갑시다. 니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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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카. 니카, 니카.
가가지고 텔자리 한번 가자.
니카, 니카, 니카. 컷. 나 밖으로 나갈게요.
아이.
셋, 둘, 하나, go!
텔자리 한번 가볼게. 애들 많아. 빨리 들어와.
에, 잡아, 잡아. 아니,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오케이. 나는 새로 걸렸어. 잠깐만, 나 벨 한번 할게.
에.
오케이. 벨은 살았다. 갈게, 갈게.
띠롱이, 띠롱이, 띠롱이.
갈게, 갈게.
베스. 오리너구리.
오리, 오리. 아, 우리 여기.
일렵이.
아, 딱따구리.
딱따구리.
아, 톰슨, 톰슨. 오케이, 들어가자. 그렇지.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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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있다, 있다, 있다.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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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와, 다 벨.
어. 위에 있어, 위에. 오케이. 잡으러 갑시다.
오케이.
물렸다.
띠롱이, 띠롱이,
일렵이. 띠롱이, 띠롱이, 띠롱이. 띠롱이.
띠롱이. 죽었다, 이거.
컷.
아이.
어제 그 새끼 버스.